한덕수 후보가 출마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새미래 민주당이 당명 변경까지 요구했다.
우리의 당명 변경을
우리의 당명 변경을 요구했다. 이게 말도 안 되는 뉴스가 나왔고 그거를 또 지도부에서 받았다는 뭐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. 그죠?
그렇죠.
오늘 굉장히 묘하더라고요. 한덕수 후보가 출마를 하는데 비치색 넥타이를 맸는데 이 넥타이가 바로 새미래 민주당의 상징색이에요.
출마할 때.
그래서 진짜 그걸 보니까 아, 진짜 새미래 민주당의 당을 팔아먹으려 하는구나. 이러한 느낌을 지금 받고 있고
뭐 넥타이 색깔로 두 분이 교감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뭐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실질적으로 더 두 분 사이에서 무슨 얘기가 오가고 있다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고 그 우리 당에 있는 분들은 야 뭐야 우리 당명까지 바꾸라 그러더니 이미 다 당을 헌납하겠다는 의지를 지금 보여준 거야?
맞아요.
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
그렇죠. 예. 이런데 김문수 후보는 김덕수라고 불릴 정도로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가 거의 뭐 기정사실처럼 그 단일화도 지금 뭐 얘기 나오는 거 보면 콘클라베식으로 어디 자기들끼리 가둬놓고 밀실에서 합의를 한 다음 흰 연기 피워서 한덕수 후보 이러면 그냥 추대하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에서 당을 지킬 후보는 한 명밖에 안 남은 거예요.
밀실에서. 그러니까요. 이거는 당원들에 대한 아주 정말 모독이죠. 갑자기 꽃가마 타고 내려와서 나랑 같이 협상합시다.
그러니까요.
이렇게 파렴치하고 모렴치한 단일화 주장은 처음 봐요.
그러니까요.
지금 한덕수 그 우리 총리가 오늘 출마 선언을 하는데 그 사진 있습니까? 거기에 보면 우리 의원들이 줄줄이 가서 10여 명이 갔다고 그래요. 당에서 지금 경선이 진행되고 있는 마당에 거기서 이른바 찐윤들이 줄줄이 거기 가서 막 출마 선언을 하는데 병풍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.
맞아요.
이거 어떻게 보세요?
말도 안 되는 해당행위고 제가 2025년에 민주당의 2002년에서 있었던 후단협을 여기서 볼 줄은 몰랐습니다.
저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게
추경호 원내대표. 근데 추경호 원내대표는 빨간 넥타이 메고 갔어요. 그 누가 보면은 새미래민주당이랑 국민의힘 합당하는 줄 알겠어요.
합당한 줄 합당식 하는 줄 알겠습니다.
합당식 하는 줄 알겠어요. 새미래민주당 한덕수와 국민의힘 추경호가 합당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
저 오른쪽에 있는 건 이상규 당협위원장이고요.
예, 이상규 당협위원장, 이상규 당협위원장.
저분은 원래는
홍준표 지지하다가
김문수 캠프로 가지 않았었나요?
갔는가 모르겠는데 지금 한덕수 캠프로 지금 가 있는데
아닌가요? 다시 가 있네. 아, 저 뒤에 있는 분은 이정현이고 그 옆에 성일종.
그리고 성일종.
그다음에 저 오른쪽으로 옆에 있는 분은 저분은 아마 저기 조정훈 의원 보좌관인가 그래요.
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래요? 그럼 조정훈 의원도 온 거네.
이른바 찐윤들이 줄줄이 가서 병풍을 서주고 계십니다.